타클라마칸 사막에서 혼자 살아남는 방법. 타클라마칸 사막에서 혼자 살아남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. 그러나 이를 위한 몇 가지 조치를 취한다면 상황이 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먼저 물과 음식을 확보해야 합니다. 타클라마칸 사막은 건조한 지역으로 물과 식량 확보는 매우 중요합니다. 물을 확보하기 위해선 이를 모은다거나 또는 식물이나 동물을 통해 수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식량은 지하수를 탐사하는 것, 선인장 열매나 견과류를 수집하는 것 등을 통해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둘째로 적절한 숙소를 마련해야 합니다. 타클라마칸 사막의 밤은 굉장히 추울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차를 이용해 숙소를 구축하거나 건물이나 바위를 이용해 장소를 마련하는 등 적절한 숙소를 마련해야 합니다. 셋째로 사막에서의 안전을 위해 보호장비를 입는 것이 좋습니다. 타클라마칸 사막은 가시나 모래 등 많은 위험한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적어도 안전신발, 안전모, 그리고 면봉 등의 보호장비는 꼭 필요합니다. 이처럼 몇 가지 조치를 취한다면 타클라마칸 사막에서 혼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안전에 주의하고 가능한 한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